오늘은 XT100의 상단 다이얼을 설명드릴게요. 전원 on/off 다이얼과 사진을 찍을 때 누르는 셔터 버튼과 동영상 버튼입니다. 주 command 다이얼은 노출 보정, 셔터 스피드, 퀵 메뉴에서 설정 조정, 재생 중 다른 사진을 보고 싶으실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Function 버튼은 감도를 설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버튼입니다. 모드 다이얼입니다. 모드 다이얼은 고급 SR 자동 모드, 프로그램 모드, 셔터 우선 모드, 조리개 우선 모드, 매뉴얼 모드, 파노라마 모드, 촬영 선택 모드, art filter 모드, 다양한 모드가 있어 다이얼을 돌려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시며 S모드, A모드, M모드로 설정하신 후 function 즉 기능 다이얼을 돌리시면 필름 시뮬레이션 모드를 골라 원하시는 느낌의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